산에 올라가서 밥을 하거나 라면을 끓일 경우 음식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말을 많이 듣죠. 바로 기압 때문에 물이 100도에 도달하기 전에 끓어버리기 때문인데요. 해발이 높아질수록 공기압은 낮아지는 산에서는 물이 100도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이 끓어버리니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던 요리 방법이나 시간으로는 같은 음식이 되지 않는 거죠. 예를 들어 해발 3000m 안데스 산맥에서는 물이 약 90도에서 끓어버립니다. 그러면 지구에서 가장 깊은 곳 마리아나 해구에서 물을 끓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놀랍게도 바로 100도에서 물이 끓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아는 끓는 점, 즉 100도는 사실 해수면 기압에서의 기준일 뿐입니다. 하지만 마리아나 해구의 깊이는 무려 1만 1000m. 이곳의 압력은 우리가 사는 지상보다 1000배 이상 강합니다. 압력이 이렇게 높으면 물 분자가 자유롭게 증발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쉽게 말해 아무리 뜨겁게 데워도 기포가 올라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깊은 바다에서는 섭씨 374도가 넘어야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믿기 힘들죠? 실제로 심해 열수구 근처에서는 300도를 넘는 뜨거운 물이 솟구치지만 주변은 수증기가 아니라 여전히 액체 상태로 존재합니다. 만약 이런 환경에서 주전자에 물을 끓이려 한다면 뽀글뽀글 김이 올라오기 전에 먼저 주전자가 녹아내릴 겁니다. 이 현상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상식도 환경이 바뀌면 전혀 다른 법칙으로 작동한다는 것이죠. 구독과 좋아요로 알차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